KOCCA 엔터테인먼트는 새로운 코미디 문화를 대표하는 비즈니스를 이끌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코미디 집단으로
여러분, 컨텐츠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뭔가요? 역시 창의성, 아이디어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. 근데 역시 우리가 이 개그맨 하면은 개그 이러면 우선 아이디어가 번뜩해야 된다. 뭔가 저 사람 머리가 굉장히 좋다. 뭔가 창의적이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캐릭터와 우리 개그맨들이 뭔가 이게 맞는다, 궁합이 맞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이들도 압니다. 정품 캐릭터 사용 안 하면 안 돼요.
홍상표. 네.
정품 안 쓰고 가품 쓰면 안 돼요.
네, 다 좋은 말 해가지고요. 어, 저희가 이렇게 앙대요가 있는데 제가 앙대요를 하면은 그 느낌이 안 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정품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